반짝이는 프리 채널 on air. Hey, 와우 와우 약속할게. 프리티 올 해보자. 최고의 파트너 프리 채널 랜드에 어서와. 프리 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빨간 우와! 여기요? 음, 이럴 수가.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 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 티켓을 획득해보자. 프리티 올 프렌즈 채널. 오늘 라이브도 꿈처럼 힘내자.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레벨이 모든 노래가 위해서 반짝이고 있어. 노래 어려워 결정. 와, 오늘도 프리 채널 시작할게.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응? 아니야, 라비? 그룹 멤버를 소개할게. 시작합니다. 헤이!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좋아요. 헤이! 와우 와우 약속할게. 언제나 파트너를 위해 빛내줄게. 아주 가끔씩 한 번씩 실수하지만 괜찮아. 그럴게요. 괜찮을 거야. 가끔 슬퍼질 때 생긴다 해도 다 함께 있으니까 분명 괜찮아. 우리의 파트너를 위해서 재미있게 즐겁게 노력해. 세상에서 최고의 일등 마스코트 될 거야. 와우 와우 약속할게. 신나게 힘차게 우주에서 최고의 일등 마스코트 될 거야. 와우 와우 진심을 담아 와우 와우 약속할게.
모두 고마워. 트윈츄, 두근거림이 멈추지 않았츄. 뿅뿅 프리에그 룰렛. 어떤 포즈가 나올까? 룰렛 스타트! 빙글 빙글 결정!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결정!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 결정!
이마트 광주점을 찾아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리며 잠시 알뜰 쇼핑에 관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뿅뿅! 갖고 싶은 포즈를 선택해줘. 프리 채널 rare super rare
매장 일 층 즉석조리 앞에 위치한 닭갈비 행사 매장에서는
super rare 프리 채널 rare
잠시 후 십 분 뒤
super rare.
열두 시 오십육 분부터 단 십 분간만 국내산 다양 춘천식 닭갈비를 정상가 백 그램당 삼천백구십 원에서 오십 퍼센트 팔십 원, 백 그램당 천오백팔십 원으로 동시 행사로 국내산 다양오리 주물럭을 정상가 백 그램당
이렇게 룰렛을 끝낼 거야? 뿅뿅 프리에그 룰렛 종료. 대단해. 팔로워가 이렇게 많이. 모두가 너의 채널을 기대하고 있어.
노래도 불러도 좋고 댄스를 춰도 좋아.
삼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백 그램당 천구백구십 원, 백 그램당 천구백구십 원으로 할인 세일을 진행할 예정이오니 고객 여러분들의 알뜰 쇼핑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방송하는 곳. 그곳이 바로 프리 채널. 베스트샷 티샷 스타트. 촬영 종료. 프리티켓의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다시 한번 알뜰 쇼핑에 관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다섯, 여섯, 오, 일곱, 여덟, 나라.
매장 일 층 즉석조리 앞에 위치한 닭갈비 행사 매장에서는 잠시 후 구 분 뒤 열두 시 오십육 분부터 단 십 분간만 국내산 다양 춘천식 닭갈비를 정상가 백 그램당 삼천백구십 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백 그램당 천오백팔십 원, 백 그램당 천오백팔십 원으로 동시 행사로 국내산 다양오리 주물럭, 주물럭을.
프리티켓 프린트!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야! 반투야! 프리티켓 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프리티켓을 잊지 말고 받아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